왔다 왔다, 내 고민을 모두 해결해준 19cm.
2월 마지막 주 알짜뉴스입니다. 오랫동안 기대를 한몸에 받아온 블리자드의 스타크래프트2가 지난주 베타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게이머들과 업계의 반응이 궁금한데요. 자세한 내용 김영원 게임 담당 기자가 전합니다.
화제작 스타크래프트2가 베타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베타 테스트는 블리자드의 온라인 서비스인 배틀넷 가입과 스타크래프트2 테스터 신청을 마친 유저 중 블리자드가 선정한 사람만이 참여하는 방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테스터로 선정되지 못한 일부 게이머들은 테스터로 선정된 사람의 아이디를 현금으로 구매하겠다고 나선 것으로 언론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 대해 블리자드 측은 배틀넷 계정은 스타크래프트2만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쉽사리 거래되지 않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블리자드가 스타크래프트2 베타 테스트를 진행한 목적은 올해 중반으로 예정된 게임 출시에 맞춰 각 종족 간의 밸런싱을 최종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때문에 혼자서 게임을 즐기는 싱글 플레이는 지원하지 않으며 오로지 온라인을 통해 2명 이상 대결하는 멀티플레이만을 지원합니다. 이번 테스트를 통해 게임을 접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한 테스터는 게임 진행 속도에 우려감이 있으나 만족스럽고 그래픽 역시 좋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전작에 익숙한 유저들은 새로운 게임 시스템과 유닛, 컨트롤 면에서 다소 적응하기 어렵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국민 게임으로 칭송받았고 프로게이머란 새로운 직업을 탄생시킨 스타크래프트의 후속작이 성공할지에 대한 의문도 인터넷상의 화두였습니다. 국내 한 게임 매체는 스타크래프트2의 출시로 국내 몇몇 온라인 게임이 피해를 볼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으면서도 한편으로 스타크래프트2의 발목을 잡는 것은 오히려 스타크래프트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스타크래프트2, 과연 제2의 국민 게임으로 성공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미디어잇 김영원입니다.
삼성전자의 쇼 옴니아폰이 지난 주말 휴대폰 시장의 핫 이슈였습니다. KT 쇼 옴니아폰의 운영체제 업그레이드 논란 때문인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디지털 기기 담당 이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성전자의 인기 스마트폰 옴니아2가 운영체제 업그레이드 문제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일부 매체가 쇼 옴니아폰의 업그레이드 불가 사실을 보도했기 때문인데요. 삼성전자는 이 소식이 나온 지 며칠 만에 3월 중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논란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연합뉴스는 23일자 삼성전자 옴니아2 OS 업그레이드 제하의 기사를 통해 오는 3월 삼성전자가 쇼 옴니아폰의 운영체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에서 삼성전자는 쇼 옴니아의 업그레이드를 배제한 바가 없었고 단순히 와전된 내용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지난 19일자 디지털타임스의 보도 내용과 크게 상충됩니다. 삼성 KT 아이폰 상처 터지나 제하의 기사를 통해 디지털타임스는 삼성전자 관계자가 SK텔레콤용으로 출시된 T옴니아2 제품에 대해 운영체제 업그레이드를 실시할 계획이라며 쇼옴니아폰에 대해서는 아직 검토된 바 없고 장기적으로도 계획된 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즉 삼성전자는 쇼옴니아의 업그레이드 계획 자체를 예정한 바 없고 검토도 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양 매체 간 보도 중 어떤 것이 진실일지 논란이 되겠지만 특정 업체 간 감정 싸움 때문에 소비자가 피해를 입게 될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쇼옴니아폰 사용자들은 불편한 심정을 노출했습니다. 다나와 대화명 태양나무씨는 T에서 해주는 걸 쇼에서 해주지 않는다면 KT에서도 아이폰 대신 옴니아를 선택해준 고마운 고객을 심각하게 배신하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라며 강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SKT를 통해 판매된 T옴니아2를 2월 말 가장 먼저 업그레이드하며 쇼옴니아폰은 3월 중으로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미디어잇 이진입니다.
이어서 한 주간의 주요 소식입니다. 한때 IT 강국이라 불려온 우리나라가 정보통신기술의 접근성과 활용, 이용 능력 등의 종합평가에서 세계 3위를 차지했다고 유엔 산하 국제전기통신연합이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난해에 이어 또 한 계단 하락한 것으로 정부의 방송통신 융합 조직 개편 이후 줄곧 하락세를 걸어왔다고 IT업계는 지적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1월 세계 최초로 개발한 50나노급 공정을 이용해 4기가비트 DDR3 D램을 40나노급 최신 공정을 이용해 양산한다고 밝혔습니다. 서버용과 데스크탑, 노트북용으로 기존에 비해 2배 커진 용량의 제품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SK텔레콤은 오는 3월부터 국내 최초로 초단위 요금 체계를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요금제에선 10초 기준으로 18원을 부과했으나 앞으로는 1초당 1.8원이 부과돼 가입자당 월평균 700원가량의 요금이 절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3월부터 영국과 프랑스 등 유럽 30개국의 윈도우 PC 이용자들은 웹브라우저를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MS는 윈도우 자동 업데이트를 통해 브라우저 선택 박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으며 해당되는 운영체제는 윈도우 XP와 비스타, 윈도우 7이라고 합니다. 지난달 중국 해커들의 구글 공격 당시 인텔도 해킹 공격을 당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인텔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자료를 제출하며 해킹 사실을 공개하고 구글 해킹과 시기적 관련성 외에는 다른 유사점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신형 YF소나타에서 문 잠금 장치의 결함을 발견하고 대규모 리콜에 들어갔습니다. 잠금 장치를 해제하지 않고 문을 열고 나온 뒤 밖에서는 문이 닫히지 않는 결함으로 같은 부품을 사용해 국내외에서 생산된 차량 4만 7천여 대를 모두 리콜할 예정입니다.
유튜브가 국내 동영상 서비스를 시작한 지 2년 만에 포털 업체들을 제치고 1위에 올랐습니다. 코리안클릭 자료에 의하면 동영상 시청 평균 시간은 이미 지난해 3월 국내 포털을 추월했으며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치지 않는 점이 네티즌들의 관심을 끈 것으로 파악됩니다. MBC와 EBS가 3D TV 시험 방송 추진단에 참여할 의사를 밝히면서 지상파 방송사 4곳 모두 3D TV 시험 방송을 함께 추진하게 됐습니다. 추진단은 오는 10월 G20 정상회의 때 첫 시험 방송을 하게 됩니다. 최근 스마트폰의 음란 애플리케이션들로 인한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애플이 본격적으로 관리에 나서기 시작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 등 주요 외신들이 전했습니다. 앞으로는 성인 음란 콘텐츠가 포함된 어플은 즉시 삭제되고 해당 개발자는 경위서 등을 제출하게 됩니다. 많은 IT 기기의 스크린 터치가 확산되면서 엘리베이터 버튼도 손글씨로 층수를 입력하는 등 다양한 터치 방식 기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신학기를 맞아 온라인 업계가 분주합니다. 롯데닷컴과 디엔샵, 11번가와 CJ몰 등은 사회초년생을 위해 패션과 미용 관련 기획전을 열고 있고 소니와 캐논, 니콘코리아 등 디카 업계도 졸업 입학 축하전을 한창 진행 중입니다. 대학 입학생들이 많이 원하는 PC 제품 잘 고르는 정보도 온라인상에 많이 올라오고 있고 다나와도 새내기를 위한 노트북 기획전과 MP3 플레이어 추천, 다양한 분야의 선물 기획전을 열고 있습니다. 한편 지마켓이 최근 실시한 한 설문조사에서는 졸업과 입학 선물로 현금에 이어 스마트폰 등 IT 제품이 가장 높은 선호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SK텔레콤은 와이브로 신호를 와이파이 신호로 변환해주는 무선 공유기 브릿지를 출시합니다. 무선랜 기능을 탑재한 IT 기기에선 운영체제에 관계없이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4시간까지 지원되는 착탈식 배터리를 장착했습니다. 킹스톤은 256GB 대용량 USB 메모리를 선보입니다. MLC 메모리를 사용했으며 읽기 속도는 초당 25MB, 쓰기 속도는 12MB입니다. 소프트웨어 보안 프로그램이 내장됐습니다. 한국 닌텐도는 신형 닌텐도 DSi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DS 라이트에 비해 두께는 12% 얇아지고 화면은 17% 커졌습니다. SD 메모리 카드 슬롯으로 음악 파일을 재생할 수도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블루와 핑크입니다.
지난 1월 29일 방송된 알짜뉴스 인텔 그레이 CPU 관련 기사 중에서 업계 관계자가 정품과 그레이 제품을 설명하는 인터뷰 내용이 병행 수입업체를 보따리상으로 오인할 소지가 있으므로 이 부분은 당사의 입장과는 다르며 그레이 제품은 병행 수입업체 또는 전문 수입업체, 일반 보따리상이 수입한 제품을 모두 포함하기에 바로잡습니다. 네, 이번 주 알짜뉴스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3월의 첫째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